안녕하십니까, 정선 대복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생산관리지역 내 오백육십팔 평 토지를 소개할까 합니다. 먼저 토지를 둘러보기 앞서서 주변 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보시는 바와 같이 포장도로가 접하고 있습니다. 또 그 토지 옆에 전기도 들어와 있습니다. 그 토지 내에는 현재 농막이 한 동 있고 그 기존에 살던 사람이 있어서 화장실도 한 동 있습니다. 그리고 토지를 전체적으로 구분해 보면은 대지가 일부 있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 그 나머지는 전이 되겠는데, 뭐 전원주택이나 농가주택, 귀촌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이라면은 정말 마을 끝자락에 위치한 아늑한 토지므로 추-, 강력히 추천드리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토지를 둘러보겠습니다. 현재 그 농사를 짓고 있는 부분이 지목이 대지가 되겠습니다. 예전에 집터가 있던 부분이 되겠고요. 뒤쪽 일부는 그 지목이 전인데 현재는 그 소나무 등이 자라서 임야되어 있는 일부 토지도 포함되겠습니다. 도로, 물, 전기 모두 갖추고 있고, 보시는 바와 같이 기존 대지도 있어 건축 허가를 받아 집 짓는 데는 하자가 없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경계는 지금 그 구분하기가 좀 그 뒤쪽 일부 임야도 포함되고, 앞에 그 농사 짓는 부분, 그 다음 뒤쪽에 그 나무 있는 부분하고 그 농막 그 하고 화장실 있는 부분 포함해서 한 오백육십팔 평이 되다 보니까 측량을 해야지 정확한 경계는 알 수 있겠고, 현재는 그 임야화된 일부가 있다 보니까 조금은 경계가 불분명합니다. 그리고 제가 그 영상 말고 그 디테일한 부분은 영상 밑에다 제가 블로그를 올려놓습니다. 그 블로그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또 자세한 그 사진이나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이상으로 정선군청에서 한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생산관리지역이며 대지도 일부 있는, 현재는 농막 한 동 있고 화장실도 있는 정말 아늑하고 양지 바른 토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